여보세요? 야, 있어요? 아, 씨발, 존나 놀랬잖아.
왜? 아, 깜짝이야.
아씨, 오늘, 그래, 내가 오늘, 니 저 뭐고, 야, 수원역 앞에 니, 그, 어디고, 그거,
수원 아이유야? 응. 어디야?
그, 스타나이트 아나?
응, 알지.
그래, 음, 내가 저자 밑에 그, 뭐고, 그거, 시골에 있다가, 내가 그, 대학교 때문에 올라왔거든.
그, 파차로 바뀌었잖아. 응. 아, 오늘 시골에 있다 대학교 때문에 올라왔어?
그래서, 네, 아, 오늘 내가 그,
응.
그 대학, 어, 그 대학교 그 입학 전에 막 그 입학하는 사- 아니 오티가 아니고 그 입학 전에 아들 다 모아갖고 그냥 술 한잔 하자고 그러고 그 얘기가 나와서 오늘 갔다 왔거든.
감기 걸렸나 봐. 아, 오티야? 응. 음. 아, 갔다 왔어? 어때? 재밌었어?
네, 야, 나 대학교 존나 잘 붙었어.
어디, 어디 붙었는데?
나, 나 요- 용인대학교 붙었거든.
와, 축하한다.
그래, 응, 나 용인대 항공과야.
용인데?
음, 그래서 내가 가고 싶었는데 붙었어.
어머. 아, 축하한다.
그래서 오늘 딱 저기 어디야, 저 수원역 앞에 사람 그 존나 많더라. 그래서 가서 막 저기 막 그 선배 중에 한 명이 저 어디야 저 그래서 스타나이트인가 그 되게 좋대.
음, 진짜 많지. 음,
그래서 가자고 하는데 내가 안 가겠다고 안 가겠다고 존나 뺐어.
음, 음. 아, 스타라이트, <laughs> 음,
음, 그래서 가자고 쓰 존나 군대 갔다 오고 막 존나 나이 존나 많고 그냥 존나 싫어 그냥.
음, 김구라 같아?
그래서 야 김구라면 낫지 오지명 같아 진짜.
<laughs> 음, 아, 오지명?
아, 나 진짜 생각만 해도 아 어떡해 진짜.
음,
아 소름 돋아가지고 아무튼 내가 가 그 거기는 안 가고
음,
저기 어느 집이었더라? 새마을 식당인가 어디였지 거기 그 뭐 아무튼 거기서 오늘 술 다 먹고 걔 갔다 왔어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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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네.
그래서 내가
아, 잘했네. <laughs>
<laughs> 내, 내가 음, 내가 진짜 많이 추워가지고 내가 아무튼 저기 나는 저 고시텔에서 예 처음으로 혼자서 이제 내가 고시텔 생활 하는 거라 진짜 완전 음 완전 많이 완전 진짜 기대를 하나를 먹고 막, 막 너무 좋아서 지금 막 그런데 야 너 고등학생 때 걔 기억나냐?
어, 뭐, 감기 걸렸어? 응, 응. 아, 너 왜 고시텔로 갔어? 응,
걔 있잖아 우리 그 방장에 그 방장 기억 안 나?
응.
우리 고삼 때 방장 그 정석이 있잖아. 아, 그 새끼 존나 병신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족같이 생겼는데 아니 우리 그 학교 학교 이 그렇게 생긴 거야.
음, 음.
그래서 완전 진짜 족같이 생겨가지고 야 씨발 저 새끼 존나 족같이 생겼다고 막 존나 그러고 그랬거든.
아, 진짜? 음, 음.
아 진짜 존나 웃겼는데 아 맞아. 아 진짜 왜 진짜 잘 갔다 왔지.
잘 갔다 왔네.
아 야 넌 뭐했어?
아, 오늘 술 많이 먹었어?
아 그냥 음, 음, 그냥 좀 조금 마셨어 조금.
음, 조금 먹은 것 같네.
음 조금 마셨지.
아, 그래도 육 인데 축하한다.
음, 아, 너 어디 대학교 붙었다 했더라?
나?
음, 나 기억이 안 나.
나, 나, 거기 난 붙었지.
음, 음, 수원, 아, 맞, 거 어디야? 그 주변에 성균관대 있지 않나?
음. 어, 맞아, 맞아.
맞지, 맞지, 맞지.
음,
아, 내가 진짜, 내가 잘 알지, 내가.
음, 아, 잘하네. 아, 좀 위에서 올라왔구나.
겠다. 음,
뭐, 부산이랑 대구는 가는데, 응?
아, 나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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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아, 네. 네, 왜요?
그 학생 그 일로 와봐라. 그. 그 야 그 월세가 얼만지 알고 그 왔어.
아, 저 그게 아니고요. 저희 아버님이.
그 언제까지 기다리노? 그 빨리 와야지. 그 여자아이가 그 와 그래 그래.
아, 네, 꼭 낼게요. 예. 아, 꼭 낼게요. 네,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아, 나, 주, 아, 주, 주인 아줌마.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안, 안 들렸지?
아니, 다 들렸어. 아줌마 화내던데?
아, 소리 다 깨네, 씨.
왜, 무슨 일인데?
아니, 아, 내가 사실 한 달 전부터 먼저 올라와서 여기서 지내고 있었거든.
응,
아니, 우리 아, 아버지가
응,
그 대신 여기 월세 내준다고 했어.
응.
근데 아직 안 내가지고,
아, 진짜?
그 빨리 내라고 하시는데, 그, 아,
음,
이 건물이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내가 제일 먼저 여기 고시텔에 들어온 거거든.
약간 뭐, 새 건물이야?
뭐?
새 건물이야?
그게 뭔지 뭘 썩은 물이 뭐야?
아니, 건물 지은 지 얼마 안 됐냐고.
어어어, 새 건물이지. 그 원룸이야?
응.
아, 좋겠다.
아, 난 고시텔 너무, 아,
좀 좁지?
아, 진짜 완전 좀, 좀 전에 들렸지. 그거 밖에서 똑똑한 건데 다 들리잖아. 야, 넌 몇 살이야?
나 스물넷.
응. 아, 뭐야. 아, 맞다. 아, 이거 토크온이었죠? 아이, 죄송, 아이, 죄송, 아이, 죄송, 아이, 저, 아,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왜? 아, 그래?
예, 아, 맞다, 맞다. 아, 이거 토크온이었지. 아, 예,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예, 아, 아니에요. 아, 제가, 아, 제가 너무 불리하게, 제가, 아, 스, 스물네 살이면 지금 대학생이신 거예요?
네.
어, 어, 어디 대학인데요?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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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에도 대학교가 있는 거예요?
음. 어, 당연하죠.
아, 아, 뭐 하는 대학교죠?
응, 똑같이 사 년제예요.
아, 아이, 그, 제가 지금 술, 제가 지금, 예, 지금 정신이 좀 오락가락해서 그러는데,
좀 많이 취했구나. <laughs> 음.
꼴통대학교 아니죠?
아, 당연하죠. 왜 꼴통이라 그래요?
아, 아, 죄송해요.
<laughs>
제가 뭐 하는 대학교인지 몰라가지고.
네.
그러니까 뭐 하는 대학교예요?
아, 여기 경영학과.
병영학과요?
네.
그게 뭐예요?
경영학과라고 모르세요?
네.
경영학과가 이제 경영에 대해 배우고 회계 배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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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영.
음, 경영.
아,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경영대학, 경영학과라는 얘기죠?
네네.
그거 졸업하면 먹고 살 수 있어요?
아, 당연하죠. <laughs>
아,
회계사 될 수 있죠.
아, 그렇구나. 아, 이런 대학교가 있었구나.
아, 몰랐구나.
네, 아이, 지원도 안 해봤는데.
왜 지원을 안 했어? 다 인서울로 가려고?
도대체 뭐 하는 대학교예요?
아, 똑같은 학교예요.
아, 똑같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좀 기분 나빠가지고. <laughs>
아, 미안해요. 용인대보단 좀 낫죠.
아, 많이 났죠. 네.
음, 맞아요. 많이 낮아요.
네, 많이 났죠.
인정.
예.
음, 괜찮아.
아, 아, 네, 힘내세요.
인정. 음, 고마워요.
네, 수고하세요.
<laughs> 네.
네. 아, 너무 팩폭이었나?
아, 되게 착했는데. <laughs> 굉장히 착했는데. 아, 미안하다. 어, 미안해. 어, 미안. <laughs> 어, 미안해. 어. <laughs> 어, 야, 너무 미안하다. 그 뭐냐, 농담이에요. 다 웃- 웃기라고 한 얘기지. 아, 너무 미안해. 아, 근데 진짜 다시 한번 사과를 빕니다. 아, 혹시나 영상을 보게 된다면, 아, 너무 죄송해요. 예. 아.